예술, 그 중에서도 미술이 어디까지 재미있어질 수 있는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또 연구하는 회사 브로큰브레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회사 대표를 맡고 있는 성동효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저희가 기존에 해왔던 것들 그리고 앞으로 계획하고 있는 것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총 7명의 저를 제외하고 7명의 직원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이 공연, 즉 미술을 바탕으로 한 공연으로서 매출을 내고 있고 또 영상 컨텐츠를 바탕으로 해서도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16년도 8월에 오픈한 회사인데요. 지금 이제 횟수로 3년 차를 걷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이제 작년 기준으로 해서 한 2억 초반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요. 처음에 이제 법인을 설립하는 단계에서 이제 엔젤 투자를 통해서 한 2,500만 원 정도, 그리고 최근에는 1,000만 원 정도의 투자를 유치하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들이 VR 기술을 활용한 드로잉 퍼포먼스입니다. 아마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VR 드로잉 퍼포먼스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가상현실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그 속에서의 어떤 다양한 artwork라든지 작품 활동들 이런 부분들을 같이 시각적으로 공유하는 그러한 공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서 이제 청중들과 함께 HMD라고 하는 어떤 headset mounted display를 쓰지는 못하고요. cave 방식으로서 대형 스크린이라든지 화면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러 마디 말보다는 저희가 해왔던 것들을 영상으로 먼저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VR 아트 퍼포먼스의 시연 영상입니다. 그래서 무대를 통해서 아티스트가 다양하게 이제 펼쳐지는 artwork들을 관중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있고요. 저희는 기업이라든지 정부들에서 원하는 키워드나 컨셉에 맞춰서 스토리보드 작업부터 해서 같이 이런 공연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런 대형 스크린들을 이용해서 공연을 하는 가상현실의 어떤 기술들을 소위 말하는 cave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기술적인 한계를 그런 cave 방식을 통해서 좀 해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티스트는 허공에다 그림을 그리지만 이런 부분들을 즉각적으로 화면을 통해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VR 장비로서는 HTC 바이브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는 구글사에서 만든 틸트브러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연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VR 장비를 활용한 아트 컨텐츠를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서 배급하는 일도 저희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 예술, 즉 미술을 주제로 한 어떤 퍼포먼스라든지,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아까 보신 것처럼 VR 기술을 활용한 퍼포먼스, 그 외에 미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그래피티라든지 그리고 어떤 월 페인팅 같은 것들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파인 아트라든지 트릭 아트 등 미술이 가져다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미들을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가장 큰 장점으로서 말씀드리는 VR 드로잉 퍼포먼스 같은 경우는 현재 어떤 국가, 어떤 정부에서 주관하는 행사라든지 그리고 기업에서 원하는 어떤 컨셉에 맞는 공연, 또한 어떤 영화라든지 이런 컨텐츠와의 적합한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컨텐츠로서 북경이라든지 또 카자흐스탄과 같은 해외에서도 공연을 또 성공적으로 끝내기도 했습니다. 다만 저희도 이렇게 공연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한계들 그리고 조금 더 극복해야 되는 부분들이 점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저희는 지금 VR 아티스트로서 염동균 작가, 그리고 최근에는 여성 VR 아티스트로서 피오니 작가를 두 명을 이제 선두로 내세워서 공연 그리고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런 컨텐츠 양산이라든지 다양하게 어떤 이런 부분들을 인력적으로 운영하는 부분에서 좀 한계를 느끼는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인적 자원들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확장을 해 나가는 과정과 동시에 지금까지는 저희가 어떤 공연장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장소에 따라서 그 부분들에 대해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컨텐츠를 보여드리는 형태였다라면 이제는 저희 컨텐츠를 보시고자 하는 분들을 좀 모실 수 있는 그런 자리로서 다음 스텝을 넘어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기존에 좀 걸어왔던 부분이고요. 현재 제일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다만 공연 현장을 저희가 걷다 보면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일어나는 부분들이 바로 이겁니다. 실질적으로 공연이 끝났을 때 특히나 외국에서 오신 관람객분들께서는 저희한테 영어로 질문을 해오세요. 이유를 나중에 물어봤더니 아티스트가 당연히 외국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거 잘 하지 않잖아요 라는 질문들, 답변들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부분들을 먼저 아티스트를 양성할 수 있고 또 더 어린 청소년들에 있어서도 이러한 창의력이라든지 예술을 접할 수 있는 교육들을 만들면 좋겠다라는 모티브를 좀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공연이라든지 어떤 컨텐츠 부분뿐만이 아니라 신규 사업 영역으로서 미술을 주제로 한 창의력과 예술 이런 부분들을 가상현실 기술과 융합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고자 하는 것들이 저희가 새롭게 내세우고 있는 신규 사업 영역입니다.
미술 교육에 있어서 여러 가지 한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부모를 키워보신, 자녀를 두고 또 키워보신 부모님이라면 한 번쯤은 공감을 하실 텐데요. 우리 어린 친구들이 처음에는 도화지라든지 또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리다가 어느 순간에는 벽에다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새로운 공간에서 뭔가의 그림을 그린다는 것만으로도 새롭게 그 과정만으로도 창의력이 하나씩 깨워진다는 부분들인 거죠. 하지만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이 과정에서 자식들을 좀 나무라게 됩니다. 벽에 이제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가상현실과 같은 그런 부분들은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도 없거니와, 그리고 공간감에 대한 깊이, 그리고 예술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창의력을 더욱더 향상시킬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을 저희는 갖게 됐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현재로서는 단순한 어떤 시청용으로서의 어떤 교육 프로그램이나 컨텐츠들이 조금 많다라는 거, 그리고 VR 교육과 관련해서는 어떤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리고 전문가에 있어서의 좀 부족한 부분들이 아직은 있다라는 것들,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린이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어떤 교육에 있어서 과몰입이라든지 멀미, 구토 이런 부분에 대한 임상적인 어떤 레퍼런스들도 좀 부족하다라는 것을 한계로 저희는 꼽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재작년 그리고 작년을 통해서 다양한 교육 그리고 체험 행사들을 진행을 해왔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희는 어떤 예술이라는 컨텐츠를 가상현실과 결합한다. 그리고 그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교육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다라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가상현실에서 어떤 그림을 그린다라는 것들을 저도 계속 말로 설명을 하고 있지만 조금 더 체감하실 수 있도록 준비한 영상이 있습니다. 바로 구글에서 개발한 틸트 브러쉬에서 홍보용 영상으로 만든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가상 공간에서 자기가 만들어낸 라인이라든지 artwork, 색깔, 브러쉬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좀 표현하면서 굉장히 깊이감 있는 다양한 어떤 컨텐츠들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짧게 준비한 영상입니다. 이러한 모티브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는 미술에 대한 부분들을 교육 프로그램으로 만들지만 그 속에서 음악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가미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그리고 청각적으로 어떤 교육적인 그리고 창의적인 부분을 좀 건드려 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고자 합니다. 현재 미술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커리큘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80% 정도 완성이 된 상황이고요. 음악에 대해서는 50% 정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술과 또 음악을 접목시킬 수 있는 하나의 언어를 개발함으로써 궁극적으로는 최종적으로 교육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미술과 음악을 연결시킬 수 있는 언어를 개발한다는 것 자체도 사실 간단하게 보면은 이렇게 쉽습니다. 즉 아이들에게 대상으로 해서 어떤 색과 브러쉬 그리고 음악에 대한 코드들을 자연스럽게 연결시킬 수 있는 하나의 신규 언어를 만들겠다라는 것이고요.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교육 커리큘럼도 짤 수 있고 또 소프트웨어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어린이가 빨간색 브러쉬로서 어떤 붓의 느낌이 나는 부분으로 그림을 그려나가는 과정 속에 자연스럽게 그 브러쉬와 색깔을 선택했을 때 거기에 매칭되는 음악 코드로서 작곡이 자연스럽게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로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아까 보신 영상에서처럼 대부분의 컨텐츠가 성인을 기준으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교육용으로, 즉 청소년, 어린이들에게 적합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자체도 그 타겟에 맞게끔 조금 수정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VR 자체가 하드웨어에 대한 보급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도 한 사람이 모든 장비를 들고 소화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룹 활동을 통해서 커리큘럼을 만들어야 된다는 부분도 신경 써야 될 부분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어떤 컨텐츠라든지 미술과 관련된 분야에선 장점이 있지만 교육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아직 부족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산학이 연계돼서 이런 부분들을 해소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음악과의 연계성을 강화시키는 부분도 저희한테는 숙제겠지만요. 저희 입장에서는 지금 단기적으로는 6개월 플랜으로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즉 첫 번째 단추에서는 시범 사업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한 가능성과 그리고 저희가 만든 커리큘럼이 과연 창의력에 도움을 주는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검증을 좀 받고자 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어떤 소프트웨어라든지 그리고 또 커리큘럼 자체로서 최종적으로 완성 단계까지, 즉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기 바로 직전까지의 단계를 올해 12월까지 완료를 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저도 동일한 방식으로 IR 자료를 발표함으로써 정부 지원 사업 과제로 선정이 돼서 초기에 자본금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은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지금 단국대학교 그리고 제가 잠시 몸담았던 가톨릭대학병원 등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임상적인 실험과 그리고 논문 작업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악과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는 개발자까지 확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매 순간마다 저희가 나오는 어떤 성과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결과물들을 모든 것이 다 만들어지고 나서 언론이라든지 커뮤니케이션 하는 부분들은 좀 늦을 수 있다는 생각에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를 초기 단계부터 영입해서 저희의 단계별 성과들을 공유하고 또 언론을 통해서도 소개해드리는 그런 과정들을 거칠 예정입니다. 나중에 이 모든 과정이 끝났을 때 시장에 잘 유통시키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저희가 처음으로 생각하는 시장은 국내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 CSR 시장입니다. 즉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어떤 역할 속에서 교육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제일 처음으로 선보이는 이런 컨텐츠를 바탕으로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그리고 조금 더 이런 부분들을 좀 접하기 어려운 그런 어린이들에게 먼저 다가감으로써 저희도 알릴 수 있고 또 홍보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로 첫 번째 단추를 끼우고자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사교육이라든지 공교육 시장 등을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ODA 사업 등을 통해서 해외 진출, 그리고 이 컨텐츠라든지 소프트웨어 자체를 수출하는 형태로도 해외 진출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이라든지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는 저에게 직접적으로 연락이 올 정도로 기본적인 이러한 아이템들 그리고 저희 컨텐츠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카자흐스탄 쪽에서 저희 쪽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있는데요. 올해 2월 달에는 직접 현지에서 미팅을 진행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연 컨텐츠와 함께 실질적으로 이런 아티스트 그리고 아이들의 창의력 이런 부분들을 교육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까지 완성할 수 있다면 저희 회사의 방향도 굉장히 괜찮게 또 흘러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정기를 거친 1차 년도와 2차 년도를 지나고 나서는 매출 이익으로서 기본적인 어떤 원가적인 부분들을 제외하고 나서 약 10억대 초반에서 2차 년도가 지나고 나서는 한 20억대 초반 정도의 어떤 매출 이익을 저희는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 분야에 있어서는 어떤 제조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떤 판관비 부분들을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원가에 대한 이율이 굉장히 좀 낮다라는 부분들이 저희 사업 아이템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제 저를 제외하고 아까 말씀드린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그리고 콘텐츠에 대한 전반적인 기획을 하는 우리 신재철 이사와 함께, 그리고 실질적으로 국내에서 처음으로 VR 아티스트로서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 염동균 이사, 기타 미술교육과 음악교육 그리고 관리 운영 파트로 해서 조직을 이렇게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색깔이 워낙이나 이제 좀 자유분방하다 보니까 저희는 뭐 출퇴근 시간도 딱 정해놓지 않고 대부분 어떤 좀 자율근무제라든지 자유로운 장소에서 일을 하고 아이디어를 내는 부분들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문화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저희 이러한 사업 아이템들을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이런 경영 성과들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거듭나기를 저희는 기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저희 구성원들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염동균 작가, 그리고 국내 최초 VR 아티스트, 또 여성 VR 아티스트로서 피오니 작가와 함께 크리에이터 영역으로서 함께하고 있는 이제 배국희 이사 사진입니다. 기타 디자인이라든지 영상 그리고 여러 가지 컨텐츠 부분에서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쨌든 이 VR 드로잉 퍼포먼스라는 부분들, 그리고 VR 아티스트, 예술이라는 영역을 가상현실 기술과 결합시키는 형태의 어떤 콘텐츠를 국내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면서 많은 분들의 어떤 관심과 또 사랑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서 만족하지 않고 지금 마지막 부분에 말씀드린 대로 어떤 교육이라든지 새로운 사업 영역들을 구축함으로써 이런 부분을 더욱더 확장할 수 있도록 저희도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브로큰브레인 성동효였습니다. 고맙습니다.